경의 시작은 여시아문으로 시작합니다. 나는 이렇게 들었다 라고 보통 번역합니다. 그러나 정확한 원래의 뜻은 나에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라는 수동 완료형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들었다라는 말이 맞을까요? 나에게 이렇게 들렸다라는 말이 맞을까요? 정확한 표현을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무엇을 알았다고 말합니다. 무엇을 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내가 무엇을 보았을까요? 아니면은 내게 그렇게 보였을까요? 내가 무엇을 알았을까요? 아니면은 내게 그렇게 알려졌을까요? 내가 그렇게 알고 있을까요? 들은 것도 마찬가지고 맛본 것도 마찬가지고 느낀 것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기준에 의해서 이 세상의 모든 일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나의 기준이 맞다는 객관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같은 일을 어떤 사람은 좋은 일로 보기도 하고 나쁜 일로 보기도 합니다. 왜냐? 그 사람의 하고 싶었던 일, 가지고 있었던 어떤 선입견 등등 여러 가지의 생각의 틀, 생각의 프리즘, 생각의 경향, 생각의 습관, 관성에 의해서 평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의 생각의 습관이나 생각의 관성이나 생각의 기준에 의해 판단한 것을 자기가 전체로서 알고 듣고 보고 느끼고 맛보았다고 말을 합니다. 세상의 중심이 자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내 생각의 기준은 과연 어디에서 왔을까요?
잘한다고 하는 일을 열심히 잘 했는데 결과는 참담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나의 기준에 의해서 바라봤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보고 느끼고 생각하는 우리의 기준, 그것을 업이라고 말합니다. 지난 지식들, 지난 습관들입니다. 어떤 의지를 가지고 행하려고 했던 모든 일들, 그것을 업이라고 말합니다. 그 업이 내 속에서 내재되어 있다가 바깥의 어떤 사연을 보고 아, 이것이다 라고 만나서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게 됩니다. 그것을 내 속에 있는 주원인, 인과 바깥에 드러난 보조적인 환경, 바로 연이라고 말합니다. 비유를 들자면은 씨앗이 온도와 습도 그리고 비타, 빛을 만났을 때 싹을 틔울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씨앗이 인이라면은 바깥의 모든 환경은 연에 해당될 것입니다. 인과 연이 적절하게 만났을 때 싹이 트는 일들이 시작됩니다. 모든 일이 비롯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clears throat> 보았다고 말할 때, 우리가 무엇을 들었다고 말할 때, 사실은 내 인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을 보는 나의 관점이 들어있다는 말입니다. 나의 프리즘에 의해서 세상 만사를 받아들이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나의 기준에 의해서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바라본다고 말을 합니다. 어, 이러한 것을 어떤 교리 용어로는, 유식의 용어로는 변계소집성이라고 말합니다. 있는 바 모든 것을 소집, 집착하는 바에 따라서 변계, 두루두루 헤아리고 산다. 바로 이런 뜻입니다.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듣고 싶은 대로 듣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일이 일어났을 때, 하나의 말을 들었을 때도 들은 각자에 따라서 해석이 다 달라지는 이유입니다. 밤새워 합의한 어떤 내용이 그 다음날 발표 때 보면은, 남에게 전달할 때 보면은 서로 다른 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같은 단어를 썼지만은 그 단어를 받아들이는 기준들이 제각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기준들은 또 어떠, 어떠한 과정으로서 적용이 되고 있을까요? 하나의 일이 일어났을 때, 하나의 말이 들렸을 때, 하나의 현상을 보았을 때, 그 현상에는 수많은 인과 연이라는 조건들의 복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조건들 하나하나가 어떠한 작용을 하고 있느냐, 그것에 따라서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름이 붙습니다. 수많은 모습입니다. 여기 책상이 있습니다. 공부를 할 때에는 책상입니다. 밥을 먹을 때에는 식당입니다. 일을 할 때에는 작업대입니다. 아이가 여기서 논다면은 아이의 놀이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평면에 어떠한 이름을 붙이느냐는 것은 결국은 어떠한 용도로 쓰이느냐, 여기에 대한 하나의 측면을 드러내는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름에 모든 이름은 그 전체를 있는 그대로 드러낼 수는 없습니다. 다만 현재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느냐, 주된 역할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입니다. 이와 같이 모든 현상에는 여러 가지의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가능성을 나의 기준에 의해서 바라볼 때 내가 이렇게 보았다.
는 표현이 들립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부처님께서 언제 어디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 부처님의 말씀은 부처님만이 가장 정확하게 알고 계실 겁니다. 그것을 나는 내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그것을 나는 나는 이렇게 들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뜻이다. 이렇게 곡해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말이 나의 프리즘을 통해서 걸러진 것을 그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을 봅니다. 내가 나의 기준에 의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듯이 세상 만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기준에서 가장 좋게 보이려고, 가장 훌륭하게 보이려고 그럴듯한 포장을 합니다. 우리는 보여주고 싶은 것을 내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이러한 이중 왜곡 속에서 우리들의 판단이 이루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본다면은 내가 보고 싶었던, 내가 무엇이라고 알고 있는 것의 한계나 그 허물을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거울에, 맑은 거울에는 모든 것이 있는 그대로 비칩니다. 거울에 색깔이 있다면은 그 색깔의 프리즘을 통하여 그 색깔이 덧붙여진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때가 있다면은 비춰지는 부분도 있고 비추어지지 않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그 이유는 내 거울의, 내 거울에 때가 끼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면은 무언가를, 무언가의 의도가 숨어서 그것을 왜곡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있는 그대로 대응하지 못하면은 반드시 뒤탈이 날 것입니다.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 결과를 이러한 일이 아니었는데 왜 이렇게 되었을까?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고라고 말합니다. 원래 말로는 두카라고 말합니다. 두카를 일으키는 것, 바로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나의 프리즘을 세상의 모든 만사다, 세상의 중심이다 라고 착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다툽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내가 왜 나답지 못하느냐, 너는 왜 나같이 생각하지 않느냐, 너는 왜 나같이 행동하지 않느냐. 바로 이런 기준과 기준의 충돌입니다. 나와 나의 충돌에 의해서 우리는 걸림이 생깁니다. 걸림이 생겨서 편이 나누어지면은 서로의 편으로 끌어들이려는 갈등이 생깁니다. 갈등의 결과는 분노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옳은데 그대는 왜 틀린 길로 가고 있느냐. 똑같은 말을 하면서 서로가 서로를 다투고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내 기준을 바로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의 의도가 눈앞의 현상을 가려서는 안 됩니다. 내 선입견이 눈앞의 일을 왜곡시켜도 아니 될 것입니다. 나를 비운다. 바로 그러한 선입견을 비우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을 수행함에 있어서 그 일로서 이루어져야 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목적을 올바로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롭게 이루기 위해서는 그 일의 모든 조건들을 살펴봄과 아울러서 그 조건들을 대하는 내 자신의 기준이나 의도나 또는 여러 가지 지식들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나의 기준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것을 여실지견이라고 말합니다. 참답게 실과 같이 알고 바라본다. 그러한 지혜입니다. 여시아문, 부처님의 말씀을 옆에서 보좌하고 있던 아라는 이렇게 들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라고 경전은 시작합니다. 정확하게는 부처님의 말씀이 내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로 경전이 시작됩니다. 혹시라도 부처님의 말씀의 뜻에 왜곡된 면이 있다면은 그것은 바로 내 기준에서 잘못 판단하고 잘못 전달한 때문입니다. 라는 표현이 의미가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알고 본다고 할 때 최소한의 여지를 남겨두어야 합니다. 내가 분명히 이렇게 보고 이렇게 알고 있었지만은 사실은 잘못 전달하고 잘못 알고 있는, 잘못 받아들인 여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을 둡니다. 소통의 기본 원리이기도 합니다. 내게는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당신에게는 저렇게 알려졌을 것입니다. 이렇게 알려진 것을 저렇게 알려진 것과 과연 무엇이 차이가 있느냐. 그 차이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 풀어나가는 과정, 바로 소통의 기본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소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무언가를 비워야 합니다. 각자의 선입견, 각자의 기준을 한번 되살펴 보아야 합니다.
맑게 있는 그대로 비춤을 방해하는 거울의 때를 없애야 합니다. 바로 그것이 비운다는 말입니다. 비우면은 본래의 밝음이 다 드러나서 너와 나가 공통의 접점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의 기준으로 인한 오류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여시아문, 나는 이렇게 들었습니다 가 아니고 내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입니다. 하루하루의 삶을 시작합니다. 여시아문, 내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나의 기준을 살피면서 상대의 기준을 바라보고 눈앞의 모든 조건을 살펴나가는 빛나는 하루를 축원드립니다. 어제의 생각틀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나는 어제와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의 삶은 어제보다는 더 밝고 빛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시아문, 나에게는 이렇게 들렸습니다 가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는 가르침입니다.